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 에스라 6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레스 왕의 조서의 발견과 그에 따른 다리오왕의 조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총독들의 편지를 받은 다리오왕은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을 조사하게 합니다. 그리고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고레스 왕의 조서가 기록된 한 두루마리를 발견하죠. 그 조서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전 건축 명령에 대한 조서로 성전의 크기까지 기록된 조서이며 그 경비 또한 왕실에서 낼 것이라는 내용이 기록된 조서였습니다. 또한 성전의 그릇까지도 꺼내어 예루살렘 성전의 제자리에 두라는 명령이 기록된 조서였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은 편지를 보냈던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의 동관들에게 또 다른 조서를 내립니다. 그 내용은 고레스 왕의 조서에 입각한 조서였죠. 그 내용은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의 총독과 장로들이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해서 왕의 재산을 내겠다고 말하죠. 그 재산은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끊임없이 주어 멈추지 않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또한 그들의 필요, 즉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제물과 또 밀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날마다 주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만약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고, 만약 왕들이나 백성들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성전을 헐 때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한다고 말하며 이 조서를 신속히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을 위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라고 합니다.
어제 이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우연은 하나님의 필연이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필연, 즉 포로 귀환, 그리고 포로 귀환 이후에 성전을 건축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필연, 그리고 그 필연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보입니까? 대적들은 끊임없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고 하죠. 어제 본문을 보십시오. 권력을 가지고 있던 총독들에 의해서 성전을 건축을 방해하려는 사단의 전략이 있었죠. 오늘 그 전략을 역으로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우리가 믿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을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신뢰, 또한 당신의 약속과 인도하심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신뢰하는 자들에게 당신의 역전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고 편지를 보낸 총독들의 방법을 역으로 바꾸어 오히려 성전 건축을 진행시켜 나가십니다. 그 과정 또한 보십시오. 메대지방의 한 궁궐에서 한 두루마리를 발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여기는 하나님께서는 다리오 왕의 왕권을 이용하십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왕권이 동원되지 않았다면 조서를 찾았을까? 만약 왕의 권력이 동원되지 않았다면 그들이 그 지방까지 찾아갔을까? 대적들이 막으려고 했던 계획을 오히려 다 걷어내시고 더욱더 성전 건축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역사. 위기를 기회로, 문제를 기회로, 넘어지게 하는 모든 힘들을 도움의 힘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이끄심. 그러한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지금의 상황을 들여다봅시다. 하나님의 역전하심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 못할 사람도 상황도 권력도 없습니다. 오늘도 이끄시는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을 선포하고 나아갑시다.
두 번째로 오늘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결국 고레스 왕의 조서였습니다. 다리오 왕 스스로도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지만 기록된 문서가 있었기에 선대왕의 조서에 의해서 다리오 왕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비록 과거의 기록이었지만 왕의 명령에 의해서 기록된 조서였기에 다리오 왕은 그 권위를 인정하며 실행한 것이죠. 기록된 문서로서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는 오직 성경입니다. 성문서로서의 성경의 역사는 다양하게 그리고 오래도록 연구하며 실행되었죠. 처음 정경의 의심이 대두되기 시작한 때부터 약 200년 이상 흘러서 오늘날의 정경으로서의 66권의 성경이 이루어진 것이죠. 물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감은 분명히 역사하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죠. 우리가 다른 나라의 역사를 알아서 무슨 소용인가? 다른 사람의 신앙 고백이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으며 나의 상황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거기에 하나님의 호흡으로서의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의 주제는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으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충분한 효력이 있는 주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교훈, 즉 삶의 방향을 정할 수 있으며 잘못된 길로 들어설 때에 책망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우리를 고치시며 다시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늘 가까이 하십시오. 고레스 왕의 조서가 성전 건축의 동력이 되었던 것처럼 주의 말씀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를 세워나갈 것이며 주의 말씀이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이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주장으로 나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적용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주의 말씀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기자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으로 삶의 길을 열어가십시오. 라온큐티 마칩니다.